미스트롯의 아성을 위협하는 역대급 대진표 성사. 빈예서 대신 스테파니? 예고편 속에 숨겨진 악마의 편집과 10대 스타들의 생존을 둘러싼 잔혹한 시나리오를 파헤친다. 단순한 가창력 대결을 넘어 거대 팬덤 전쟁으로 격화된 이번 경연은 이제 준결승으로 향하는 마지막 관문인 7회와 8회라는 운명의 분수령을 앞두고 있다. 대한민국 트로트계가 다시 한번 거대한 소용돌이에 휘말리고 있다. 특히 최근 공개된 예고편의 짧은 컷들과 현장 방청객들 사이에서 조심스럽게 흘러나오는 은밀한 증언들은 시청자들을 경악케 하기에 충분했다. 과연 무엇이 편집된 진실이며 무엇이 오직 시청률 지상주의를 위해 설계된 고도의 노이즈 마케팅인가? 1. 예고편의 배신 김태연과 이수연, 피할 수 없는 외나무다리. 사투 당초 연예계 안팎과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는 빈예서 vs 이수연이라는 10대 천재들의 맞대결이 성사될 것이라는 추측이 압도적이었다. 그러나 베일을 벗은 실상은 세간의 예상을 비웃기라도 하듯 전혀 다른 방향으로 흘러갔다. 예고편 지점에서 찰나의 순간 포착된 화면은 가히 충격적이다. 그간 절대 강자로 군림해온 빈예서의 자리에 트로트 신동 김태연이 서 있었고, 그녀는 이수연과 정면으로 마주선 채 일촉즉발의 날선 기싸움을 벌이고 있었다. 강력한 우승 후보로 손꼽히는 두 거물이 한 무대에 선다는 것은 누군가는 반드시 고배를 마셔야 한다는 서바이벌의 잔혹한 생리를 적나라하게 보여준다. 이는 단순한 대진표의 변화를 넘어선다. 특히 이번 라운드에서 준결승행 티켓을 거머쥘 12터키리라를 선발하기 위해 최소 2명에서 최대 4명의 탈락자가 발생할 것이라는 분석, 이 지배적인 상황이다. 이들의 만남은 단순한 승부가 아닌 한쪽의 퇴장이 프로그램 전체의 화제성 하락으로 이어질 수 있는 위험한 데스매치다. 업계 전문가들은 제작진이 시청률을 위해 황금알을 낳는 거위의 배를 가르는 악수를 둔 것일 수도 있다며 우려를 표하고 있다. 2. 기괴한 매칭의 비밀, 빈예서 vs 스테파니. 전통과 파격의 충돌. 더욱 의구심을 자아내는 대목은 트로트 보물 빈예서의 상대다. 많은 이들이 10대들만의 신동 대전을 기대했지만 실제 빈예서의 앞을 가로막은 인물은 압도적인 무대 장악력을 가진 베테랑 가수 스테파니인 것으로 확인되었다. 이는 제작진이 의도적으로 트로트의 정통성과 현대적 퍼포먼스라는 극단적인 대비를 통해 시청자들의 긴장감을 극대화하려는 전략으로 풀이된다. 내부 분석가들에 따르면 이번 1라운드는 듀엣 미션 형식을 취하고 있으나 점수만큼은 철저히 개별 산정되어 동료가 곧 적이 되는 독특한 방식을 택할 것으로 보인다. 즉, 같은 곡을 부르며 아름다운 화음을 맞추는 듯 보이지만 심사위원의 냉혹한 평가는 각자의 생존 여부를 가르는 칼날이 된다. 만약 탄탄한 팬덤과 실력을 겸비한 빈예서가 판정 시비나 제작진의 연출 의도에 밀려 베테랑에게 탈락하게 된다면 이는 프로그램 역사상 전무후무한 미디어 대재앙이자 대규모 시청자 보이콧 사태로 번질 가능성이 농후하다. 3. 시청률의 노예가 된 제작진 신동들을 향한 잔혹한 몰아주기. 현재 제작진의 행보는 다급함을 넘어 처절하기까지 하다. 강력한 라이벌 프로그램인 미스트롯 4와의 시청률 전쟁에서 단 1%의 우위라도 점하기 위해 고도의 자극적인 설정을 예고편에 쏟아내고 있다. 국민 MC 신동엽이 현장에서 당혹감을 감추지 못하고 고성을 지르거나 돌연 녹화 중단 사태가 벌어지는 장면을 그대로 노출시키는 방식이 그 증거다. 제작진이 유독 김태연, 이수연, 빈예서 등 10대 출연자들에게 집착하는 이유는 차갑고도 명확한 자본의 논리에 기인한다. 이들이 출연한 유튜브 클립과 SNS 영상의 조회수는 성인 출연자들의 기록을 수십 배 이상 앞지르며 프로그램의 실질적인 화제성 제조기이자 광고 수익의 원천으로 기능하고 있기 때문이다. 하지만 일각에서는 이러한 10대 마케팅이 어린 출연자들에게 감당하기 힘든 정서적 부담을 가중시키고 서바이벌 본연의 공정성을 심각하게 훼손하고 있다는 비판의 목소리를 높이고 있다. 아이들의 꿈을 시청률을 위한 불쏘시개로 쓰고 있다는 원색적인 비난마저 나오는 실정이다. 4. 팬덤의 역설 이수연의 무서운 민심 vs 김태연의 압도적 화력. 두 주인공의 팬덤 지형도는 이번 경연의 승패를 가를 가장 예측 불가능한 변수다. 이수연 팬카페 회원수나 인스타그램 팔로워 등 가시적인 지표에서는 김태연에 비해 다소 열세나 실제 민심의 척도인 국민 응원 투표에서는 당당히 전체 3위를 기록하며 무서운 저력을 과시하고 있다.
그처럼 보일 수 있다.
현장의 심사위원들 역시 그녀의 무대를 두고 천재적인 감성을 타고났다며 연일 찬사를 아끼지 않고 있어 대중과 전문가를 모두 사로잡은 민심의 픽으로 급부상했다. 김태연. 5만 명이 넘는 인스타그램 팔로워를 거느린 그녀는 이수연보다 무려 50배가 넘는 수치상의 화력을 자랑한다. 하지만 아이러니하게도 국민투표 순위는 8위에 그치고 있어 강력한 코어 팬덤의 결집력에 비해 일반 대중의 폭넓은 지지를 끌어내야 한다는 해묵은 숙제를 다시 안게 되었다. 이러한 지표의 괴리는 결과 발표 순간에 엄청난 파장을 몰고 올 시한폭탄과 같다. 높은 인지도가 반드시 생존을 보장하지 않는다는 사실이 증명될 경우 온라인상에서 벌어질 팬덤 간의 감정 싸움과 음모론은 걷잡을 수 없이 번질 전망이다. 충격적인 시나리오 법적 규제와 아동보호라는 복병. 가장 비극적인 예측은 실력이 아닌 외부적 요인에 의한 탈락 시나리오다. 5. 영상에서는 15세 미만 아동 및 청소년의 노동, 시간 규정 등 법적인 제약이 경연의 향방을 완전히 뒤바꿀 수 있음을 경고한다. 심야까지 이어지는 강행군 속에서 신동들이 건강상의 문제나 법적 보호 규정으로 인해 충분한 실력을 발휘하지 못하거나 심지어 행정적 이유로 중도 하차하게 되는 상황이 발생할 수 있다는 것이다. 만약 대중의 전폭적인 지지를 받는 신동이 노래 실력이 아닌 행정적 사유 혹은 제작진의 무리한 촬영, 일정 강행으로 인한 희생양이 되어 탈락한다면 이는 단순한 방송 사고를 넘어 아동 인권 보호에 대한 사회적 논의로 확산될 수 있는 위험 요소를 내포하고 있다. 시청자들은 이미 아이들이 어른들의 시청률 전쟁터에서 소모되는 것을 원치 않는다며 제작 환경 개선을 요구하고 있다. 결론. 운명의 7, 8회. 시청자가 목격할 잔혹한 트위스트. 결국 이번 7회와 8회는 준결승행 티켓을 둘러싼 마지막 혈투이자 제작진이 숨겨둔 가장 치밀하고도 잔인한 반전 시나리오가 폭발하는 순간이 될 것이다. 방청객들 사이에서 흘러나오는 상상조차 못한 결과가 나왔다는 목격담은 단순한 루머를 넘어 현실로 다가오고 있다. 팬들은 이제 그 어떤 결과에도 흔들리지 않을 마음의 준비를 해야 한다. 제작진이 파놓은 악마의 편집이라는 덫과 시청률이라는 괴물 앞에 선 10대 신동들이 어떤 운명을 맞이하게 될지, 대한민국 트로트 전쟁의 가장 잔혹하고도 화려한 막이 곧 오를 예정이다. 기자 한마디. 무대 위의 눈물은 어린 영혼들의 진심이었을까? 아니면 누군가에 의해 설계된 연출이었을까? 진실은 오직 본 방송의 무대만이 말해줄 것이다.